통일신라 시대의 문서가 일본에서 발견된 신라 촌락 문서에는 노비의 비율은 약 육 퍼센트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쟁이 많았던 칠 세기를 보낸 신라의 노비 비율이 이와 같은 것을 볼 때 일반적이라 볼 수 있습니다. 삼국 중 가장 전쟁 포로를 노비로 잡는데 가장 적극적이었던 걸 보았을 때 고대 시대의 우리나라 노비 비율도 이에 크게 벗어나지 않았을 거라 추정합니다.
고려의 원간섭기에 몽골이 국정에 간섭하며 하나의 혁명을 이루려 했습니다. 원의 노비제도는 고려와 달리 관용적이어서 대대손손 노예로 사는 구조가 아니었으며 부모 중 한쪽이 양인이면 자식은 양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또 노비를 풀어주는 법도 시행했죠. 그래서 그들의 스탠다드에 맞는 제도를 강요하며 고려의 노비 폐지를 요구합니다. 이에 백성이 죽어나가도 모른 채 하며 삼십 년간 강화도에서 그들의 안전을 꾀했던 고려 왕실과 귀족들은 집단 반발하며 결국 충렬왕이 원 황제를 만나 그 간섭을 철회시킵니다. 즉 세조구제라는 약속으로서 고려의 풍속에 간섭치 아니한다 했으니 약속을 지키라 주장한 것입니다.
몽골은 고려의 노비를 전체로 없애는 단초로 부모 중 한쪽이 양인이면 자식을 양인으로 만들려 한 것입니다. 몽골이 물론 고려를 위해 그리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고려의 왕과 귀족의 제일 자산인 노비를 없앰으로써 지배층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한 이유도 있었지만 몽골의 개방성에서 이해하지 못하는 부당해함에 몽골이 간섭한 측면도 있었습니다. 조선시대는 삼국시대나 고려보다 가장 최근까지 존속한 국가이지만 사회는 가장 후진적인 계급사회를 만듭니다. 노비란 전쟁시 포로들이 대부분이었으나 전쟁으로 포로를 만들 능력이 없었던 조선은 신분제를 강화하고 부모 중 어느 한쪽이 노비면 그 자식을 대대손손 노비로 삼아 양반의 특권을 극대화시킵니다. 심지어 멀쩡한 양반을 노비로 몰아 일가를 노비로 만든 일도 발생할 만큼 노비의 숫자를 늘리는데 혈안이 된 조선. 유학자들이 명나라를 숭상했지만 명나라의 노비가 점점 없어지는 것에 대해서는 따르지 않았습니다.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인 자신들의 이권을 위해 유학을 이용한 조선 양반들은 십칠 세기 병자호란 이후 노비 인구 비율을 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립니다. 우린 역사가 후퇴한 것입니다. 정조는 이에 통탄하며 노비의 세습을 그치고 한대에만 한정해 점점 노비를 없애려는 시도를 하지만 그의 개혁은 정조의 서거와 함께 좌절됩니다.
하지만 이런 강한 신분제도 재정이 부족했던 조선조정이 양반의 지위를 돈으로 사고팔며 양반의 급증으로 이어졌고 상공업이 발달하며 신분제의 동요를 가져오게 됩니다. 지금 모든 사람들이 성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선이 출범할 때 성씨를 가진 사람은 인구의 오 퍼센트인 양반에게만 있었습니다. 우린 왜정 때 일본의 정책으로 모든 사람들이 성씨를 가지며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우리 스스로 신분제를 타파하지 못한 우리 민족, 지금의 평등한 사회를 본다면 우리 조상들은 이런 사회를 뭐라 할지 자못 궁금해집니다.